춘화야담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조선 중기 충청도 어느 번화한 장터 마을에 젊은 과부 옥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옥녀는 스물다섯의 나이에 남편을 잃고 혼자 큰 기와집을 지키며 살고 있었지요. 남편이 남겨준 재산으로 여러 가게를 운영하며 부족함 없이 살았지만 젊은 나이에 과부가 된 그녀에게는 늘 공허함이 있었습니다. 아이고, 옥녀야. 너도 이제 재혼을 생각해봐야 하지 않겠니? 동네 아낙네들이 찾아와 말했지만 옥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에요. 저는 이렇게 혼자 사는 게 편해요.
사실 옥녀에게는 말 못할 비밀이 있었습니다. 돌아가신 남편이 몸이 허약했던 탓에 그녀는 진정한 부부의 정을 나눠본 적이 없었지요. 그래서 남자에 대한 호기심과 갈망이 마음 깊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어느 날 장터에 키 크고 건장한 떠돌이 장정 하나가 나타났습니다. 그의 이름은 대석이었지요. 대석은 고향을 떠나 이곳저곳을 떠돌며 힘쓰는 일로 끼니를 해결하고 있었습니다.
이보시오. 혹시 일거리가 있으면 소개해 주시오. 힘쓰는 일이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소.
대석은 장터 사람들에게 일자리를 구했지만 떠돌이라는 이유로 쉽게 받아주는 곳이 없었습니다. 며칠째 굶은 그는 점점 지쳐갔지요. 그때 마침 장을 보러 나온 옥녀의 눈에 대석이 들어왔습니다. 그의 탄탄한 어깨와 우람한 체격을 본 순간 옥녀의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지요.
저 사람, 참 건장하게 생겼구나.
옥녀는 대석을 유심히 관찰했습니다. 비록 떠돌이 차림이었지만 그의 얼굴은 준수했고 눈빛은 맑았습니다. 무엇보다 그 우람한 체격이 옥녀의 마음을 흔들었지요.
이보시오, 총각.
옥녀가 대석에게 다가가 말을 걸었습니다.
일자리를 찾고 있다고 하던데 내 집에서 일해보지 않겠소.
대석은 깜짝 놀라며 옥녀를 바라보았습니다. 고운 치마 저고리를 입은 그녀는 분명 양반집 부인 같았지요.
정말이옵니까? 그런데 저는 떠돌이 몸이라 믿을 만하지 못할 텐데요.
괜찮소. 보기에 성실해 보이니 한번 믿어보겠소. 대신 열심히 일해야 하오.
고맙습니다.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대석은 옥녀에게 큰 절을 했습니다. 며칠째 굶은 상황에서 일자리를 얻게 된 것은 천운이었지요. 그럼 따라오시오. 집으로 안내해 주겠소. 옥녀는 앞장서서 걸었고 대석은 그녀를 따라갔습니다. 조금 가다 보니 큰 기와집이 나타났지요.
이곳이 내 집이오. 혼자 살고 있으니 조용히 지내주시오.
혼자 사신다고요?
남편이 일찍 세상을 떠나서 과부가 되었소.
그 말에 대석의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젊고 아름다운 과부와 한 집에서 지내게 된다니.
그럼 사랑방을 내어드릴 테니 그곳에서 지내시오. 할 일은 내일부터 알려드리겠소.
감사합니다, 마님.
대석은 사랑방으로 들어가 자리를 잡았습니다.
오랜만에 따뜻한 곳에서 잠을 잘 수 있게 되었지요. 한편 안채로 들어간 옥녀는 가슴이 계속 두근거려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돼.
하지만 대석의 건장한 모습이 자꾸만 머릿속에 떠올랐습니다. 그녀는 베개를 끌어안고 뒤척였지요. 다음 날 아침, 옥녀는 일찍 일어나 아침상을 차렸습니다. 그리고 대석을 불러 함께 식사를 했지요.
맛있게 드시오. 오늘부터 할 일을 알려드리겠소.
네, 마님. 무엇이든 열심히 하겠습니다.
대석의 성실한 모습에 옥녀는 더욱 마음이 끌렸습니다. 그리고 그날부터 대석은 옥녀의 집에서 각종 일을 도맡아 했지요. 마당 청소, 장작 폐기, 담장 수리. 대석이 하지 못하는 일이 없었습니다. 무엇보다 그의 힘이 워낙 좋아서 혼자서 두세 사람 몫을 해냈지요.
참 잘하시는군요. 이렇게 일 잘하는 사람은 처음 봅니다.
옥녀의 칭찬에 대석은 겸손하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마님께서 잘 챙겨주시니 힘이 납니다.
두 사람은 점점 가까워졌고 옥녀는 대석을 바라보는 시간이 늘어갔습니다. 그리고 대석 역시 아름다운 옥녀에게 마음이 끌렸지요. 하지만 둘 다 서로의 마음을 드러내지는 못했습니다. 신분의 차이 때문이었지요. 그렇게 며칠이 지난 어느 저녁, 옥녀는 용기를 내어 대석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총각, 오늘 저녁에 시간이 있으면 내 방으로 와주시오. 드릴 말씀이 있소.
대석의 가슴이 크게 뛰었습니다. 과연 무슨 일일까요? 그날 밤 대석은 옥녀의 부름에 조심스럽게 안채로 향했습니다. 마음이 두근거려 발걸음이 무거웠지요.
마님 부르셨습니까?
네, 들어오세요. 옥녀의 방문을 열고 들어서니 은은한 촛불이 방 안을 밝히고 있었습니다. 옥녀는 고운 한복을 차려입고 앉아 있었지요.
마님, 저에게 말을 놔주세요.
흠음, 그러면 이리 가까이 와서 앉거라.
대석은 조심스럽게 옥녀 맞은편에 앉았습니다. 촛불에 비친 그녀의 모습이 더욱 아름다워 보였지요.
솔직히 말해보거라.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갑작스러운 질문에 대석은 당황했습니다.
마님은 아름답고 착하신 분이라 생각합니다.
그뿐이냐? 다른 생각은 없더냐?
옥녀가 한 발짝 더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그녀에게서 나는 은은한 향기가 대석의 코끝을 자극했지요.
마님, 저는 떠돌이 신분이라.
신분 따위는 중요하지 않다. 너의 생각이 궁금할 뿐이다.
옥녀의 눈빛이 촛불처럼 흔들렸습니다. 그 순간 대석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지요.
마님을 참말로 고우십니다. 반했습니다.
그 말이 떨어지자마자 옥녀가 대석에게 몸을 맡겼습니다.
나도 총각을 보는 순간부터 마음이 끌렸다. 이 외로운 마음을 달래주겠느냐?
대석은 옥녀를 조심스럽게 안아주었습니다. 두 사람의 마음이 하나가 되는 순간이었지요.
마님, 정말 괜찮으십니까?
괜찮다. 오늘 밤만큼은 신분도 체면도 잊고 싶다.
그날 밤 두 사람은 서로의 외로움을 달래주었습니다.
옥녀는 처음으로 진정한 남자를 만났고 대석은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여인을 만났지요. 새벽이 되어서야 대석은 사랑방으로 돌아갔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행복한 미소가 가득했지요. 다음 날 아침 두 사람은 어색했지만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이 전과 달랐습니다.
어젯밤 일은.
마님, 제가 평생 간직하겠습니다.
옥녀는 대석의 진심 어린 말에 안도했습니다. 그리고 그날부터 두 사람의 은밀한 만남이 시작되었지요. 낮에는 주인과 머슴의 관계였지만 밤이 되면 서로 사랑하는 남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며칠 후 마을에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과부 옥녀가 떠돌이 놈과 정을 통한다더라 라는 소문이었지요. 소문은 점점 커져갔고 결국 마을 어른들의 귀에까지 들어갔습니다.
옥녀를 불러와라. 이 일을 분명히 해야겠다.
마을 이장이 옥녀를 불러 따져 물었습니다.
옥녀야, 네가 정말 떠돌이 놈과 부정한 일을 저질렀느냐?
이장님, 그런 일은 없습니다.
옥녀는 부인했지만 이미 소문이 퍼진 상태였습니다.
그렇다면 그 놈을 당장 내쫓아라. 마을의 풍기를 어지럽힐 수는 없다.
이장님, 대석은 성실한 사람입니다. 아무 잘못이 없어요.
잘못이 없다고? 과부의 집에 머물면서 온갖 소문을 만들어내는 것이 잘못이 아니고 무엇이냐?
이장의 호통에 옥녀는 할 말이 없었습니다. 그날 밤 옥녀는 대석에게 사실을 털어놓았습니다.
대석아, 미안하다. 마을 사람들이 우리 일을 알아버렸어.
그럼 제가 떠나야겠군요.
아니다. 내가 떠나면 나는 어떻게 살아가란 말이냐?
옥녀는 대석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마님, 저 때문에 마님께서 손가락질 받을 수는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두 사람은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신분의 차이와 마을의 시선, 넘어야 할 산이 너무 많았지요. 그때 대석이 입을 열었습니다.
마님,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무슨 방법이냐?
저와 혼인하시는 겁니다. 정식으로 부부가 되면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
옥녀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하지만 너는 떠돌이고 나는 이 마을의 과부다. 신분 차이가.
사랑 앞에서 신분이 무슨 소용입니까? 마님만 허락해 주신다면 제가 평생 마님만을 모시겠습니다.
대석의 간절한 마음에 옥녀는 감동했습니다.
좋다. 그럼 우리 혼인하자.
두 사람은 서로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앞에는 더 큰 시련이 기다리고 있었는데 바로 그때 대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옥녀야, 문 열어라.
밖에서는 마을 이장님의 거친 목소리가 들려왔지요.
옥녀야, 문 열어라.
밖에서 들려오는 거친 목소리에 옥녀와 대석은 깜짝 놀랐습니다. 옥녀가 조심스럽게 대문 쪽으로 다가가 물었지요. 이장님이 이 시간에 왜 오셨습니까?
마을 총각들과 함께 왔으니 얼른 문 열어라.
이장이 함께 온 자는 최 씨였습니다. 최 씨는 힘께나 쓴다는 건달 총각이었습니다. 평소 옥녀에게 마음이 있었지만 번번이 거절당했던 자였지요.
최 씨, 이 밤중에 무슨 일이시오?
떠돌이 놈이 있지 않느냐. 그 놈을 내놓으라.
대석이 옥녀 뒤로 다가와 말했습니다.
마님, 제가 나가서 해결하겠습니다.
안 돼. 그들이 너를 해칠지도 몰라.
하지만 대석은 이미 결심을 굳혔습니다. 사랑하는 여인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각오였지요.
괜찮습니다. 마님은 안치에 계세요.
대석이 대문을 열고 나가자 최서방을 비롯해 대여섯 명의 총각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놈이 그 떠돌이로구나.
최서방이 대석을 위아래로 훑어보며 말했습니다.
무슨 일로 찾아오셨습니까?
무슨 일이라고? 네 놈이 우리 마을 과부를 농락하고 있다는 소문이 자자하지 않느냐.
농락이라니요? 그런 일은 없습니다.
거짓말 마라. 밤마다 안채로 드나드는 걸 본 사람이 있다.
최서방의 말에 다른 총각들도 웅성거렸습니다.
당장 마을에서 나가라.
대석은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옥녀 마님과 정식으로 혼인할 예정입니다.
뭐라고? 혼인.
최 씨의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떠돌이 주제에 감히 우리 마을 여인과 혼인한다고.
사랑에는 신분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놈이 끝까지 건방지게 구는군.
최 씨가 주먹을 휘둘렀지만 대석이 재빨리 피했습니다. 그리고 맞받아 한 방을 날리자 최 씨가 쓰러졌지요.
이놈이 감히.
다른 총각들이 일제히 달려들었지만 대석의 힘은 보통이 아니었습니다. 순식간에 모든 총각들을 제압해버렸지요.
으, 이놈이 이렇게 힘이 셀 줄이야.
최 씨가 일어나며 이를 갈았습니다.
좋다. 오늘은 이만 물러가지만 이 일이 끝난 게 아니다.
총각들이 물러간 후 옥녀가 달려나왔습니다.
대석아, 다친 곳은 없느냐?
괜찮습니다, 마님. 하지만 이제 더 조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들이 다시 올 것 같으냐?
아마도 최 씨는 쉽게 포기할 사람이 아닙니다.
과연 대석의 예상대로 최 씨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그는 마을 이장을 찾아갔지요.
이장님, 어젯밤 떠돌이 놈이 우리를 때렸습니다.
뭐라고? 때렸다고?
네, 그 놈의 힘이 보통이 아닙니다. 혹시 도둑이나 강도 출신이 아닐까요?
최 씨의 말에 이장의 얼굴이 심각해졌습니다.
그렇다면 더욱 위험하겠군.
당장 관아에 신고해야겠다.
그게 좋겠습니다. 그런 위험한 놈을 우리 마을에 둘 수는 없지요.
이장과 최서방은 곧바로 관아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포졸들에게 거짓 신고를 했지요.
떠돌이 하나가 우리 마을에서 행패를 부리고 있습니다.
부녀자를 희롱하고 마을 총각들을 때렸다고 합니다.
포졸들은 즉시 출동 준비를 했습니다. 한편 이 사실을 모르는 옥녀와 대석은 혼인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대석아 정말 나 같은 과부와 혼인해도 후회하지 않겠느냐?
마님, 제가 얼마나 행복한지 아십니까? 평생 마님만을 사랑하겠습니다.
두 사람이 서로의 손을 잡고 있을 때 갑자기 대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관아에서 나왔다. 문을 열어라.
옥녀와 대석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포졸들이 왜?
마님, 분명 최 씨가 무슨 짓을 했을 겁니다.
대석이 문을 열자 포졸 서너 명이 들어왔습니다.
너는 대석이라는 놈이냐?
그렇습니다.
마을에서 행패를 부리고 부녀자를 희롱했다는 신고가 들어왔다. 따라와라.
잠깐만요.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옥녀가 나서서 말했지만 포졸들은 들은 척도 하지 않았습니다.
조용히 하시오. 이미 여러 증인들이 있소이다.
증인이라니요? 누가 그런 거짓말을.
어서 따라와라.
포졸들이 대석을 포박하려 하자 대석이 저항했습니다.
저는 아무 잘못이 없습니다.
저항하지 마라.
격투가 벌어졌고 대석의 뛰어난 무력에 포졸들이 고전했습니다. 하지만 곧 지원군이 몰려왔고 결국 대석은 붙잡히고 말았지요. 옥녀가 울부짖었지만 대석은 이미 관아로 끌려가고 있었습니다.
마님, 저를 믿어주세요. 꼭 돌아오겠습니다.
대석의 목소리가 점점 멀어져 갔습니다. 혼자 남겨진 옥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게 다 내 잘못이야. 내가 대석이를 이런 곤경에 빠뜨렸어.
그때 최 씨가 나타났습니다.
옥녀야, 이제야 정신이 들었느냐?
내가 신고한 거구나.
그렇다. 그런 떠돌이 놈과 어울리는 게 말이 되느냐?
어떻게 그런 거짓말을.
거짓말. 그놈이 우리를 때린 건 사실이잖아.
최 씨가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이제 그놈은 끝장이다. 나와 혼인하는 게 어떻겠느냐?
웃기는 소리 하지 마.
흥. 그럼 평생 혼자 살아라.
최서방이 화를 내며 떠나갔습니다. 옥녀는 사랑하는 사람을 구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지 고민에 빠졌습니다. 대석이 관아로 끌려간 후 옥녀는 밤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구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지 고민했지요.
그래, 현감님께 직접 탄원서를 올려야겠어.
옥녀는 밤새 정성스럽게 탄원서를 썼습니다. 대석의 무고함과 자신들의 진실한 사랑에 대해 적었지요. 다음 날 아침 일찍 옥녀는 관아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문지기가 막아섰지요.
아녀자가 함부로 관아에 들어올 수 없소.
제발요, 현감님께 이 탄원서만 전해주세요.
안 됩니다.
돌아가시오.
옥녀는 하루 종일 관아 앞에서 기다렸지만 현감을 만날 수 없었습니다. 한편 옥에 갇힌 대석은 옥졸들에게 온갖 고문을 받고 있었습니다.
얼른 죄를 실토하라. 언제부터 대감댁 마님을 희롱했느냐?
저는 그런 일을 한 적이 없습니다.
아직도 발뺌을 하느냐?
옥졸이 매질을 가했지만 대석은 굽히지 않았습니다.
옥녀 마님과 저는 서로 사랑하는 사이입니다.
떠돌이 주제에 감히.
매질은 더욱 거세졌지만 대석은 끝까지 진실만을 말했습니다. 며칠이 지나도 옥녀는 현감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옥녀에게 묘안이 떠올랐지요.
그래, 돈이면 되겠군.
옥녀는 집에 있던 귀중품들을 모두 팔았습니다. 남편이 남겨준 금붙이며 값비싼 도자기까지 모두 처분했지요. 상당한 돈을 마련한 옥녀는 관아의 서기를 찾아갔습니다.
서기님, 부탁이 있습니다.
무슨 일이시오?
옥녀가 주머니에서 돈을 꺼내 보였습니다.
현감님께 면담을 청하고 싶습니다.
흠, 이거라면 가능할 것 같은데요.
서기의 눈이 번쩍였습니다.
하지만 현감님께서 무척 바쁘시니 오늘 밤늦게나 가능할 겁니다.
괜찮습니다. 언제든지요.
그날 밤 옥녀는 드디어 현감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현감님, 저는 대석이라는 자의 누명을 벗기고자 왔습니다.
음, 그 떠돌이 말이군. 그런데 여러 증인들이 있는 상황에서.
현감님, 그것은 모두 거짓입니다.
옥녀는 현감에게 사실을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최 씨의 질투와 음모 그리고 자신과 대석의 진실한 사랑에 대해서 말이지요.
흠, 말이 그럴듯하긴 하군. 하지만 이미 공식적으로 접수된 사건이라.
현감이 머뭇거리자 옥녀가 더 많은 돈을 내놓았습니다.
현감님의 명철한 판단만 믿습니다.
음, 그렇다면 재조사를 해보도록 하지.
현감이 돈을 받아들이며 말했습니다. 다음 날 현감은 최 씨와 마을 이장을 불러들였습니다.
최 씨, 내가 신고한 내용을 다시 한번 말해보아라.
네, 현감님. 그 떠돌이 놈이 옥녀를 희롱하고 저희들을 때렸습니다.
그런데 옥녀는 그런 일이 없었다고 하는데, 그, 그건 그녀가 그놈에게 홀렸기 때문입니다.
최서방이 당황하며 말했습니다.
이장, 너는 직접 본 것이 있느냐? 아, 아닙니다. 최서방의 말을 들은 것뿐입니다.
현감의 날카로운 추궁에 이장도 말이 막혔습니다.
그렇다면 증인이라고 할 만한 자가 없군.
현감이 냉소적으로 말하자 최 씨가 급하게 말했습니다.
현감님, 그래도 그 놈이 저희를 때린 것은 사실입니다.
그것은 내가 먼저 시비를 걸었다고 들었는데.
그, 그건
최서방이 할 말을 잃었습니다.
좋다. 대석을 데려와라.
곧 대석이 끌려왔습니다. 며칠간의 고문으로 상처투성이었지만 그의 눈빛은 여전히 굳건했지요.
대석, 네가 정말 부녀자를 희롱했느냐?
아닙니다, 현감님. 저는 옥녀 마님과 서로 사랑하는 사이입니다.
사랑이라. 떠돌이 주제에 감히.
현감이 일부러 화를 내는 척했습니다.
현감님, 사랑의 신분이 어찌 중요하겠습니까?
대석의 당당한 대답에 현감이 내심 감탄했습니다.
그렇다면 옥녀도 그렇게 생각하느냐?
네, 저희는 혼인할 예정이었습니다.
그때 옥녀가 들어왔습니다.
현감님, 제가 증언하겠습니다.
옥녀, 이 자와 정말 혼인할 생각이었느냐?
네, 현감님. 저는 대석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옥녀의 진심 어린 말에 현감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다. 그렇다면 이 사건은 단순한 연인들 간의 일이로군.
현감이 최서방을 향해 말했습니다.
최 씨, 네가 질투로 거짓 신고를 한 것으로 보인다.
현감님, 그건 아닙니다.
조용히 하라. 거짓 신고한 죄로 곤장 이십 대를 쳐라.
최 씨는 곤장을 맞고 끌려나갔습니다.
대석, 너는 무죄로 방면한다. 앞으로 이 마을에서 조용히 살아라.
감사합니다, 현감님.
대석과 옥녀는 눈물을 흘리며 서로를 껴안았습니다.
정말 고생 많았어.
마님, 마님이 구해주셔서 다행입니다.
두 사람은 집으로 돌아가 정식으로 혼례를 올렸습니다. 마을 사람들도 이제는 축복해 주었지요. 하지만 씨는 이 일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는 복수할 기회만 노리고 있었는데.